안녕하세요. 가보나연입니다. 오늘은 브라우니 분들과 하여말 만려하 저쪽으로 가보기로 했는데, 아, 지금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차에서 못 나가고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이 팔십 킬로미터 좀 넘게 탄다고 하는데 제가 시즌 원 하고 나서 요 앞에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만 타고 팽라 막 길게도 되게 오랜만이어가지고 지금 너무 떨립니다. 지금 무서워서 약 먹고 갈 거예요. <laughs> 음. 자전거 타면은 뭔가 약쟁이 되는 것 같아요. 준비 중인데 너무 추워서 슈커버도 할 거예요. 음, 큰일 났어요. 어떡하죠? 따라갈 수는 있을런지 모르겠네요. 브라우니 분들 다 너무 잘 타서. 아휴, 오늘은 목표가 같이 탄 사람의 브라우니 분들 뜨는 겁니다. <laughs>
광칠에서 만난 브라우니.
너무 넓은데? 원래 이 자전거였어 보다?
멋진 신하 언니 포커스 받았어요. 이야.
갑자기 출발해서 고글도 못 쓰고 짝꿍도 버리고 급하게 출발했습니다. 탄압에서 다른 분들과 합류하기로 해서 우리는 탄압으로 갑니다.
지안 언니예요. 와. 이렇게 넷이 후미에서 달릴 예정.
이제 저도 이제 저도 갈 수도. <laughs> 멤버들이 모이기 시작했어.
아, 진짜.
저기 뒤에.
아니, 출발도 전에.
먼저 간다던 지연 언니와 짝꿍이 뒤로 사라지고 저만 제일 후미에 붙어서 따라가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. 제 후미 왜 이렇게 힘들어요? <laughs> 그래도 기다리고 있는 저의 모습 보이나요? 후후. 힘들었지만 뿌듯합니다.
아, 다 모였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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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저 안 흐르고 따라왔어요.
아직 아직 준비가 안 됐어. 아직 아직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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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다.
길이라도 알았으면 먼저 따라왔을 텐데. 길을 몰라.
이제 하여말을 향해서 달려갑니다. 앞에 기변한 멋진 신혜 언니지만 신혜 언니가 말라서 뒤에서 바람은 안 막혔어요. <laughs> 이날 진짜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한 햇빛과 저 푸르른 하늘 보이시나요? 이 맛에 라이딩합니다. 행복했어요. 근데 서울에서 하여말 가는 길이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.
오르막을 올라가고 옆으로 가고 또 옆으로 갑니다. 다리를 건너고 옆으로 가고 그 다음에 또 옆으로 가요. 그 다음에 또 옆으로 갑니다. 다리를 건너고 또 옆으로 가요. 그 다음에 또 옆으로 가요. 그러고 나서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갑니다. 그러고 살짝 오르막을 또 올라가다 보면은 짜잔! 길을 잘못 들었네요. 정지! <laughs> 아파트 사이를 지나가면서 여기는 어디지 하고 있던 와중에 이제 딱 한 번 와본 하오고개 초입 부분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
하오고개 갑니다.
아, 너무 열심히 따라왔던 걸까요? 고개 숙이나연. <laughs> 하오고개는 약 이 킬로미터고 고도는 백십, 평균 경사도는 오 점 오 정도입니다. 그래도 제 에프티피보다 더 파워를 주면서 열심히 올라갔어요. 제 체형이면은 분명 업힐 잘 탈 수 있을 거라고 사람들이 그랬는데 전 아닌가 봐요. <laughs> uphill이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근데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저기 코너만 꺾으면은 도착하는 거 알고 있어가지고 갑자기 급발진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번에는 좀 더 기어를 무겁게 해서 댄싱을 해봐야겠어요. 댄싱 너무 어렵네요. <laughs> 찍어준다고 신나갖고 저렇게 댄싱하고 힘 다 써가지고 이제 그 다음 고개부터는 혼자 올라갑니다. <laughs>
브라우니는 이렇게 사진도 찍어줘요, 한 명씩. <laughs> 아, 이제 고개 하나 넘었는데, 아, 어떡하죠? 너무 힘들다. 아. 이제 하오고개 지나서 여우고개 갑니다. 역시 다운힐 최고! <laughs> 다운힐 조금 하고 왔는데 바로 여우고개라네요. 아우, 싫다. 아.
이번엔 따로 가는 거야?
아유, 그럼요. uphill은 각자 도생이죠. 아, 너무 힘들다.
올라온 소감이 어때?
아, 여우고개 죽을 것 같은데? 아, 나 저수령 못 가.
나도 한 오십 미터 앞에서 그 얘기했어.
왜?
아, 저수령 갈 수 있나? 이러고.
아, 여우고개 빡센데 엄청?
박스에 그 저 왼쪽에 강아지 있어. 여기 펜스 있는데.
바이! 댕댕아.
아, 힘들다. 언제 보급 장소 나오지? 아, 오늘도 꼴찌. 브라우니 분들 앞에. 아, 언제 쉬어요?
제가 너무 느려서 다른 분들은 이미 다 쉬었다고 합니다. <laughs> 다운힐 하면서 회복하라고 하는 강력한 브라우니. 이런 게 바로 강제 무정차인가요? 이렇게 저는 강제 무정차로 바로 다운힐을 내려갑니다. 그래도 내려가면은 바로 보급이 있다는 소리에 행복하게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. 빵을 먹고 싶어서 빨리 내려가고 싶었지만 내려가기 전에 길이 안 좋으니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조심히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길이 너무 안 좋고 좁았어요. 그리고 그 와중에 차도 올라와서 생각보다 위험했습니다. 그리고 또 턱과 홀이 너무 많아서 턱, 홀, 턱, 홀, 호로로로로로 하면서 <laughs> 내려가다 보니까 목이 쉴 뻔했어요.
여러분, 보급 왔어요. 지금은 하우고개랑 여우고개 지나서 이제 보급 왔는데, 아, 여우고개가 너무 힘들었어요. 생각보다 엄청 힘들더라고요. 저 저수령 못 갈 것 같아요. 큰일 났어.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서 하늘 보이세요? 진짜 자전거 안 탔으면 후회할 날씨. <laughs> 날씨가 따뜻해져서 너무 좋아요. 전 이제 보급 먹으러 갑니다. 아바라.
짱이야. 여기 자전거 짱이야.
아, 아 이런 하늘
어떻게 생각해? 자전거가 짱이라는데.
언니?
자전거가 짱이지, 지연아. 아, 지연이라.
어.
뭐야, 나연아.
어. <laughs>
자전거 짱!
난 왜 대답을 못해?
자전거가 짱이죠. <laughs> 다들 배고파서 야수같이 달려드는 브라우니들, 그리고 그걸 찍는 저입니다. <laughs>
바로 집 가는 줄 알았는데 신혜 언니가 말구리 고개 간대요.
말고리 십 퍼센트래.
<laughs> 아, 말구리.
평균, 평균 십 퍼센트.
아,
여기가 말구리 고개라는 곳이야.
아, 다리 너무 무거워. 살려줘.
지금 무거우면 안 돼. 저 앞을 봐.
말구리 고개, 음, 땅도 안 좋고 업힐 각도 안 좋았어요. 너무 힘들었습니다. 대단해요, 성남분들. <laughs> 이제 다시 광칠로 돌아갑니다. 날씨는 너무 좋아 보이는데 돌아가는 길이 역풍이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
아, 오늘의 목표 브라우니와 끝까지 함께하기. <laughs>
그것 때문에 광칠로 온 거야.
아,
아, 진짜? 성공했는데?
지현아, 물 줘.
성공했다고 말해주는 천사 신혜 언니. 그래도 같이 탄 사람에 진짜 다 같이 떴습니다. 브라우니 벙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타고 싶어서 학원 열심히 다녔는데 보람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지만 좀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. 와, 돌아올 때 바람이 진짜 아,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불어가지고 진짜 정신없이 도착했습니다. 오다가 이슈도 하나 있었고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팔십 킬로미터 진짜 열심히 탔고, 어, 학원 안 다녔으면은 솔직히 못 따라갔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학원 다녀서 그런지 팔십 킬로미터 완주 잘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더 열심히 안 타면은 저수령은 완주 못할 것 같아요. 이게 평지는 그렇다 쳐도 진짜 업힐이 되게 힘드네요. 하여말 이렇게 세 개 같이 가본 거 처음인데, 어, 화호고긴 그렇다 쳐도 여우랑 말구리가 진짜 힘드네요. 아, 이게 각이 높으면은 잘 못 올라가겠더라고요. 그래도 오늘 하늘이 너무 이뻐서 진짜 재밌게 잘 타고 왔습니다. 얼른 바람 좀 잠잠해지고 조금만 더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